오늘 어린이날 이제 콘텐츠인데 말을 안 들을 것 같은 선수 한 명 골라주시면 되거든요.
말 안 들을 것 같은 사람이요. 근데 윤수는 일단, 윤수는 뭔가 말 잘 들었을 것 같아. 윤수는 잘 들었을 것 같고, 제일 말 안 듣게 생긴 사람이 3명이 있는데 <laughs> 이건 수영이 형일 것 같고, 이거는 누군지 모르겠는데 일단 이 3명 중에 한 명 뽑을 것 같은데 말 안 듣게 생긴 사람은 여기다가.
네. 다음으로.
아 근데 아니 딱 윤수인데?
뭔가 윤수 말 잘 듣게 생겼네.
근데 윤수는 착하게 생기긴 했어.
유지한테 때려.
근데 뭔가 머리가 되게 뾰족뾰족해가지고 더 그렇게 느껴질 수 있는 것 같은데 좀 말을 안 듣게 이제 좀 생긴 것 같아요.
저도.
되게 머리가 뾰족뾰족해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혹시 죄송한데 금쪽이가 무슨 뜻이에요, 정확히?
금쪽같이 소중한데 아이.
아, 진짜 그런 의미에서 뽑는 거예요?
가장 말 안 들을 것 같은 사람 뽑아주시면 돼요.
아니, 가장 말 안 될 것 같이 생긴 애가 너무 안 돼?
저 대각선 위에 있는 선수는 누구 같아요?
그래서 이 친구요?
예, 예.
안 그려지는데 누구지?
인형 많은 걸 봐서는 승복이나 근우 같은데.
이건 현서네. 이거는 현서처럼 생겼네. 말고는 잘 모르겠어요.
왼쪽 아래 구석은 누구 같아요?
왼쪽 아래 구석이 제일 말 안 듣게 생기긴 했는데 누군지는 잘 모르겠어요. 이 친구한테 새들반 이 친구한테 붙여야지. 아니, 거기다 왜 붙이지?
아, 당신이신가요? <laughs> 말 안 듣게 생겼는데.
혹시 누가 누군지 알아보실 수 있으시겠나요?
와, 코코코침 아니야 이거. 맞지 않아요?
약간 그러니까
이거 근우도 너무 티난다. 근우 여기 있잖아요. 이거 인성이 형 썼어요.
누가 제일 육아 난이도 높아 보여?
육아 난이도요?
어,
솔직히 육아 난이도는 저는 여기가 제일 빡세 보이는데요, 표정이.
그지. 어,
빡빡. 네.
딱 봐도 개구쟁이.
말똥 한번 필 것 같은. 이제 수영장 가가지고 이제 엄마 핸드폰 잊어버리고.
얘는 진짜 어렵다.
도준 코치님 아니에요? 아, 근데 사진이 좀 옛날 사람일 것 같아. <laughs>
감독님 아니야?
저희 세대는 감독님인가? 저희 세대는 아닌 것 같은데.
봐주시면 됩니다.
됐어, 됐어.
이야.
근데 윤수는 너무 티난 것 같은데?
아, 이거는 근데 윤수는 너무 그냥 윤수라서.
그러니까 아까 처음 봤을 때 윤수랑 현서는 너무 티나가지고.
일단 이게 진영 코치님인데, 이쪽은 딱 봐도. 이쪽은 왜 세 표나 붙였는지 일단 이 애들이 합심해가지고 지금 1등 진영 코치님은 몰아버리려고 지금 딱 봐도 한 거거든요, 이거.
맞아, 맞아.
네.
근우 사진 말고는 다 말 안 듣게 생겼어요, 솔직히.
저는 승복이가 진짜 육아난이도 최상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.
아, 왼쪽에 딱 봐도 실비 선수 같나요?
네, 이쪽 무조건 승복입니다. 승복이에요, 딱 봐도. 누가 봐도. 지금 사진 찍기 싫어하는 것부터 지금 촬영 거부하는 표정이거든요, 지금. 승복이가 육아난이도가 최상으로 알고 있기 때문에.
그럼 이 중에서 가장 키우고 싶을 것 같은 아이는 누군가요?
키우고 싶을 것 같은 아이 진짜 없는 것 같아요.
<laughs> 없는데요? 한 명도 키우고 싶지가 않은데요?
아니,
근데 현서가 어릴 때는 제일 귀엽게 생겨서 그냥 애기라도 귀여운 현서?
그니까요. 진짜 말 더럽게 안 들을 것 같아요.
그러니까 말은 안 들을 것 같은데.
아, 근데 부모님 말을 또 잘 들어요, 제가 알기로 현서가. 부모님 말 진짜 잘 들어가지고, 이제 사회에서 만나서 그렇지.
안 듣는데요?
가장 말 안 들을 것 같은 사람이라고 하면 이 둘 중에 한 명인데 한번 더 자세히 볼게요. <laughs> 이게 애가 눈이 이미 좀 반항 기질이 좀 있는 것 같긴 해요. 보니까. 전 여기로 가겠습니다.
옆자리만 빼주세요. 승리 코치 옆자리만 알려주세요.
아, 뭐 알았어.
승리 자리가 없어.
아!
뭐야, 승리 코치 안 가신 거 아니야?
아, 근데 이거 이런 줄 알았으면 내가 코코코치 안 뽑았는데.
승리 코치 옆자리만 알려주세요.
몰라, 뭐, 아, 이럴 줄 알았으면.
아! 아, 이럴 거면 수영이 뽑았지. 수영이가 딱 걸렸는데, 그러면.
잘해.
파이팅! 파이팅! 효자 이승복.
아니, 이거를 먼저 알려주셨어야죠.
아, 근데 승복이 형 통화하는 거 듣고 가야 될 것 같은데?
그 오늘 가장 말 안 들을 것 같은 선수로 1위를 뽑으셨는데 소감이 어떠신가요?
이 사진이 조금 잘못 고른 것 같아서 이 말이 안 된다고 생각하지만 상상은 자유니까 받아들이도록 하겠습니다.
그러면 어릴 때 말을 잘 들었다고 혹시 자부하시나요?
네.
어, 승호아.
여보세요?
응,
어릴 때 나 말 잘 들었나?
그럼.
<laughs> 보셨죠?
말 잘 듣고 참 순했어.
보셨죠? 저는 아주 말 잘 듣는 착한 아이였어요.
순했어. 아, <laughs>
이제 말 잘 안 들을 것 같은 이제 사진 이제 딱 그 고르는데 이제 내가 뽑혔거든.
아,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전혀, 전혀, 전혀. 우리 아들은 너무너무 말 잘 들었어.
아,
순하고.
제가 이렇습니다. 고마워.
승복이, 농심, 실비, 화이팅!
화이팅!
진짜 통화 안 해도 티가 난다.
감사합니다.
그냥 부모님이랑 통화를 안 해도 티가 나.
아니.